날 본 건 아니겠지?
움직이지 마. 목표 포착!
쫄 정리 완벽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검목! 더 빠르게!
맡겨둬.
QT 없이 등장.
물러서. 피할 수 없을 거야!
쫄 정리 완벽하고
제게 맡기세요. 검목! 성공.
맡겨둬.
QT 제거.
물러서.
사이클에서 QT 제거. QT도 시간이 가기 때문에 최대한 배제하고, 배제할 수 있으면
맡겨둬. 비키라고! 다 보인다고. 타이밍 잡았어.
찔러. 엠마 Q 사거리 끝에서 써주고
준비됐어? 다 보인다고. 타이밍 잡았어.
코어 Q 코어 콤보로
연겨!
움직이지 마.
필살기는 얼면
혹한의 시간. 폭풍! 목표 포착!
단죄 맞추고 거인의 노래
예측 성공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피하고 여섯, 일곱 필살기
발견!
한 방뿐.
트리 좋구요. QT
염원을 모아 심판하리.
필살기.
비키라고!
움직이지 마. 자, 빈틈이군요. 벗어날 목표 포착! 끝이다! 검목! 상공을 가르는
이러면 시간 부족한데 토템 보면 안 되는데.
뜨거울 거야.
물러서. 얼려줄게. 혹한의 시간. 놓치지 않아! 제게 맡기세요. 검목!
오케이, 컷!
깔끔한 승리군요.
야, 보스전 너무 쉽다. 이지하다.
짜잔!